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구일 배승희의 뉴스 배송 시작합니다. 십이월 팔일 어제요, 민주당에서 이 내란 전담 재판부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의견을 다시 한번 모으자 하면서 유보하는 입장을 냈습니다. 그러자 오늘 이재명이요, 파르르 떨면서 그런 게 어디 있느냐, 개혁이라는 것이 원래 가죽을 벗겨내는 것이라 힘이 드는데 여기서 밀리면 어떡하냐, 반드시 내란 재판부를 관철시켜라, 이런 얘기를 오늘 아침 국무회의에서 했습니다. 불리한 점을 개선해서 정상화시켜라. 그러니까 내란 전담 재판부가 유-, 위헌이라고 한다면 위헌성을 조금 덜어내더라도 윤석열 대통령 끝까지 사형, 무기징역 시켜라, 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이재명이 이렇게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내란 전담 재판부에 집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름이 아니라 자신이 살라고 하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난다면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상징이 되살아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이재명이 바라는 친중, 친북은 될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벌써부터 이공삼공이 윤석열 세대가 돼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왜 계엄을 했는지 그 배경을 찾아보면서 민주당에 아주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최근에 구글 트렌드를 살펴보니까요, 지금 더 중요한 것은 김현지, 그리고, 어, 이와 관련한 김남국, 뭐 이런 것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얘기하는 검찰개혁, 사법개혁 이런 거는 관심이 없고 오직 이 지금 얘기하는 이 민주당의 불공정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이런 이공삼공들이 들고 일어나고 또 자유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새로운 이 학생운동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으로서는 재판부를 압박해서 내란 전담 재판부까지 만들어야 되는 그런 극한의 상황까지 온 것이죠. 하지만 뜻대로 되지가 않습니다. 이 사법부에서 입장을 연일 내고 있는데요. 이재명, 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아무리 우리가 좌파라지만 이렇게 위헌까지 해가면서 우리가 할 수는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살라고 발버둥을 치니까요, 주변에서 다들 안 된다 안 된다 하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이재명이 죽음으로 가는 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이요, 노선을 확실히 하고 있어요. 뭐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요, 이 통일교, 이 통일교를 통해 가지고 주술 프레임을 끝까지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 압박, 내란 재판부 안 되니까 통일교 압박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일에 국무회의를 진행하면서 정교 분리, 그러니까 정치와 종교는 분리돼야 되지 않느냐. 통일교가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정치 후원을 하고 연관이 돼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 일본처럼 종교 해산을 시켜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이어, 이어진 뉴스를 보니까 통일교가 민주당의 핵심 인사들, 친문 인사뿐만 아니라 친명 인사들한테도 이 후원을 하고 그동안 지속적인 교류를 해왔다는 겁니다. 거기에 이재명도 조금은 관련이 있다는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김건희 특검, 바로 민중기죠. 이 민중기 특검을 향해서 이거는 완전히 정치 특검 아니냐. 이런 특검을 오히려 진짜로 특검을 해야 된다. 민중기는 반드시 박영수의 길을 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반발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재명으로서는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정치와 종교는 분리돼야 되니까 종교 해산을 좀 더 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국무회의에서도 한 번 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자 법무부 장관 쪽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 종교 해산하는 거는 대한민국에 없고 민법 삼십팔 조 이 뭐 사단이나 재단 해산이 있는데 이것으로는 조금 어렵지 않겠느냐라고 이 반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밀어붙이려고 윤석열 대통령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지만 죽일 수가 없는 상황으로 법원에서도 반대하고 그리고 이 법으로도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윤통의 이 종교 통일교 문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 통일교와 관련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엮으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주술 논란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한 것도 김건희 여사의 뭐 특검을 피하기 위한 것이다. 아니면 술을 먹고 했다. 아니면 주술에 따라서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의문을 만들어가면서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논란이 있는데요. 종교 탄압의 문제. 첫 번째 종교 탄압의 문제. 그러니까 종교 안에서 종교인이 굉장히 많은데 한 종교에 사람이 많은데 그중에 일부가 예를 들어 불법 정치 자금을 후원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만 처벌하면 되는 것이지 그 사람이 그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이 돈을 줬다고 해서 그 종교를 없애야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만약에 그 논리라면요. 천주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천주교는 어떻죠? 천주교 사제 뭐 신부들 해가지고 나오는데 천주교는 얼마나 민주당 편을 들어댔으며 박근혜 정권 탄핵에 앞장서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전용기가 떨어지기를 빌었던 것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천주교는 벌써 진작에 종교와 정치가 분리돼야 되니까 천주교는 벌써 해체되어야 되겠네요. 그리고 말로만 통일교가 해체돼야 된다는 게 아니라 천주교부터 해체해야 되겠네요. 제가 예를 천주교로 들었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한 종교만 탄압하는 것이냐? 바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재명한테 또다시 물음표가 가죠. 그래서 이재명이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겁니다. 잘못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종교 탄압의 문제, 실정법에도 안 되고요. 그리고 다른 종교에서도 비교해서도 안 되고요. 이재명이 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번에 이 김건희 특검, 김건희 특검에서 나왔던 통일교의 문제, 통일교 문제를 살펴보니까 민주당 정치인들 열다섯 명이나 지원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검은 수사를 안 했다고 하는데 이 통일교가 국민의힘과 연결돼 있으니까 이것을 종교와 정치가 분리돼야 되니까 종교를 없애자라고 했는데 그럼 민주당도 관련돼 있는데 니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다시 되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으로서는 또 당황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재명은요, 이 통일교를 해체하자고 합니다. 왜냐? 여기에 관련된 민주당 정치인들 버리겠다는 겁니다. 지금 어, 어제부터 나왔던 얘기들, 민주당 의원들에게도 자금을 수천만 원 줬다라고 하는데 이 자금을 준 사람들 민주당의 영남 중진 의원 그리고 재선 의원이고 또 한 명은 현역 의원, 뭐 유력한 현역 의원이다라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단독 보도들이 나오고 있는데 벌써 지라시가 돌고 있는데요. 그중에 한 명입니다. 이 임동성, 임동성, 임종성이라는 사람, 임종성이라는 사람은 누구냐? 후쿠시마 오염수를 먹는 대신 똥을 먹겠다라고 하면서 여기다 파란색 꽃을 이렇게 하고 나온 사람이 있어요. 바로 친명이죠. 근데 임종성, 이 임종성이 통일교한테 가서 절을 하고 그리고 돈을 받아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영남권의 중진인 사람은 누구냐? 바로 전재수라고 지금 특정되고 있습니다. 이 전재수 그리고 현역 의원이 또 받았다고 하는데 금품은 거절했다고 하는데 이 현역 의원 한 명은 또 누구냐? 바로 정동영이라는 이런 기자들한테 지금 계속해서 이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자, 전재수, 임종성, 그리고 정동영 이 사람들 다 친명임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통일교를 없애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재명이 이 사람들을 버리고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 버리고 일단 윤석열 대통령부터 잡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재명이 이런 몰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내란몰이 끝이 나지 않죠. 내란몰이 계속해서 되고 있지만 결과가 나오지 않죠. 국민들이 내란이라고 생각하지 않죠. 오히려 지긋지긋하고 이재명 재판이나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만 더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이재명이 하고 싶은 대로 되지가 않는 겁니다. 거기다가 통일교 문제 이걸로 한번 윤석열 대통령 한번 날려보자 했는데 까보니까 민주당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더 까보니까 거기에 친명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은 에라이 모르겠다. 이 사람들까지 다 쳐버려라 하고 그래도 나는 윤석열 잡는다. 이러고 가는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재명으로서는 지금 자신이 살라고 발버둥을 치고 있는데 그렇게 하면 할수록 까보면 민주당만 나오고 까보면 이재명과 관련된 사람들만 나온다는 것이죠. 여기에요. 장동혁 대표가 오늘 국민의힘 티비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요. 더불어민주당은 전과 사범에 재판이 다섯 개나 되는 이재명을 결, 결사옹위해서 정권을 가지고 갔는데 국민의힘은 평생 꼿꼿하게 살아온 흠결 없는 후보를 내고도 뿔뿔이 흩어져서 맥없이 정권을 내주고 말았다. 지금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이재명 독재 정권이지 우리끼리 총을 겨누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정말 딱 들어맞는 말이죠. 우리끼리 총을 겨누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재명과의 싸움 중에서 이재명을 향해서 총구를 들이밀고 정말 죽기 살기로 싸워야지 우리 안으로 편하게 총구를 돌려가지고 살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즉 국민의힘 사과한 사람들, 뭐 지금 윤한홍 나오고 권영진 나오고 뭐 사과한 사람들 쭉 나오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야말로 지금 살라고 발버둥 치는 거 아닙니까? 중도팔이 해가면서 살라고 바-, 하고 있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 생즉사. 결국엔 정치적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또 이런 얘기도 했어요. 민주당은 지난 총선에 대파 가격이 올랐다고 하면서 유세장마다 대파를 들고 다녔는데 우리 당은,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그만큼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맞죠? 지금 김혜경 문제만 본, 보다 하더라도 법카 문제, 초반 문제, 관용차 문제 이게 얼마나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까? 그렇지, 김혜경만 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재명은 어떻습니까? 이재명의 갑질 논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재명의 대북송금 사건, 위증 사건, 대장동 사건 뭐 줄줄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사건에 대해서 치열하게 다투지 않았기 때문에 사법부만 그냥 고지고대로 믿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정치적으로 움직이지 않아서 재판부가 어이없는 무죄 판결까지 나오는 이런 상황까지 발생한 거 아닙니까? 또 지금 육 개월이나 지났는데 이재명 정부 들어선 지 육 개월 동안 누가 인사를 주물럭거렸습니까? 바로 증거가 드러나지 않습니까? 바로 김현지라는 거. 강훈식이 아무리 내가 김현지보다 위다 하더라도 제일 총무비서관으로 간 김현지한테 왜 김남국이 현지 누나한테 물어 말할게요 라는 말을 했겠습니까? 그만큼 그 안에서 김현지가 모든 것을 권력을 잡고 있기 때문이죠. 바로 이런 부분들 지금 얼마나 좋습니까? 싸우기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끼리 싸워야 되는 겁니까?
바로 김현지를 향해서, 이재명을 향해서 막 공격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지금은 더 좋은 기회입니다. 왜냐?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벌써 친명 그리고 반명, 그래서 친명 대 반명끼리 싸움이 났습니다. 정청래가 미는 후보 그리고 이재명이 미는 후보 지금 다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시장에 미 친명이 미는 후보, 이재명이 미는 후보는 진 무슨 오라고 해가지고 누가 더 이름도 모르는 성동구청장 나오고 있는데 이 성동구청장은 또 누구 라인인가 하고 보니까 임종석 라인이라는 거예요. 임종석, 민주당의 임종석, 여러분 기억나시죠? 문재인 때 비서실장 임종석, 그 임종석이 성동구 아니었습니까? 성동구청장 라인을 그렇게 또 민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분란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그 틈을 파고들어서 이 민주당이 분열할 때 우리가 거기를 파고들어서 민주당을 분열시키고 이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 내부 분열은 필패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국민의힘은 계속해서 내부 분열 자기들이 그냥 일으키고 있어요. 민주당이 공격하지도 않는데 내부 분열을 일으키고 있고, 민주당이 지금 내부 분열이 나가지고 지금 아주 좋은 기회가 왔는데 이 기회를 살리지 못한다? 그럼 도대체 언제 뭘 어떻게 이기겠다는 겁니까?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국민의힘이 독재를 향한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막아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저들만큼 하나로 뭉치지도 못한다. 우리 모두가 하나로 똘똘 뭉쳐야 하고 우리의 운동장으로 저들을 불러들여서 우리의 계획대로 싸워야 한다고 믿는다. 그래야만 승리할 수 있다. 우리 스스로 먼저 독해져야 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정말 처절한 외침이죠. 장동혁 대표 지금 누구랑 싸우고 있는지 아십니까? 이재명하고만 싸우는 게 아닙니다. 이재명 민주당 그리고 국민의힘 내부, 게다가 한동훈계 이준석계부터 시작해서 조중동, 올드미디어까지 전부 장동혁 대표, 전 언론이 나와가지고 장동혁 대표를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오늘 티비조선 기사를 보는데 정말 황당하기 짝이 없는 기사를 봤는데요. 이 민주당 반응에 대해서 쓰는데 제목이 이겁니다. 민중기 특검 직무 고발할 것, 한동훈 종교단체 해산 입틀막 경고였나, 이런 얘기를 썼어요. 그러니까 한동훈이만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기사 제목을 적은 겁니다. 제가 그 기사를 좀 찾아서 여러분께 보고 드리고 싶은데 어, 어제 티비조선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이 제목을 제가 좀 찾아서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티비조선 기사, 민중기 특검 직무유기 고발할 것, 한동훈 종교단체 해산 입틀막 경고였나. 그래서 제가 이거, 이 기사를 다시 한번 읽어봤어요. 기사 내용을 보니까 이재명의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장동혁 대표의 이야기가 인용이 돼 있습니다. 기사 말, 마무리 마지막에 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재명, 어, 종교전쟁 비슷하게 될 수도 있고요. 일본에선 재단 해산 명령을 했다는 것 같아요. 라고 하고 그 밑에 장동혁 대표는 민주당 연루 사실을 모르고 말했다면 특검이 대통령을 속인 것이고 알고도 말했다면 대통령이 국민을 속인 것이라고 비판했고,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도 누가 얼마나 받았기에 대통령이 나서서 통일교 입틀막까지 해야 하는 것이냐라고 지적했습니다. 자, 여기서 지적하는 점, 이건 뭐가 어때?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국민의힘 대표가 누굽니까? 장동혁 대표입니다. 장동혁 대표. 자, 그러면 뉴스 value에 있어서 이 제목을 달 때, 즉 야마를 잡을 때 누구를 써야 됩니까? 한동훈을 써야 되겠습니까? 장동혁 대표를 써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야당의 이야기를 제목으로 쓴다면 야당 대표인 장동혁 대표 이야기를 써야지 맞는 거죠. 그러니까 한동훈이 아니라 장동혁 대민주당이 연루 사실을 모르고 말했다면 특검이 대통령 속인 것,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티비조선 보십시오. 한동훈을 갖다가 야마로 썼습니다. 이게 지금 장동혁 대표의 현실입니다. 지금 조선일보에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장동혁 대표가 아니라 한동훈을 믿은 겁니다. 이렇게 싸우고 있는 와중에 우리가 끝까지 하나가 되지 못하고 민주당은 지금 뭐 조진웅까지 심지어 그 소년범으로 한 게 윤간이라는 거죠. 그냥 일반 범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피해자들이 지금 용서하지도 않았는데 누가 누구를 용서하겠다고 조진웅에 대해서 감싸고 있습니까? 그리고 조진웅에 대해서 이재명 예, 지지했다고 해서 조진웅을 우리가 탄압하는 겁니까? 그 사람이 조, 소년범으로서 윤간을 하고 그리고 피해자들한테 사과하지도 않고 그리고 실제 사회에 나와서도 이 일부 연예인들을 진짜로 폭행을 하고 그리고 갑질하고 이런 논란 때문에 불거진 것인데 이걸 가지고 소년범이 뭐 장발장이 어쩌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런 게 바로 민주당입니다. 그런데 장동혁 대표를 향해 가지고 조중동 언론까지 한동훈을 더 띄우고 있는 상황에서 국민의힘 내부에서 이렇게 장동혁 대표를 흔들어 대면 되겠습니까? 지방선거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왜 졌습니까? 말도 안 되는 중도 타령하다 진 거 아닙니까? 그 예가 바로 유승민 뭐 이런 사람들 아닙니까? 자, 그런 점에서 장동혁 대표가 우리 먼저 스스로 독해져야 한다라는 말 정말 깊이 새겨 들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고, 어, 윤석열 대통령, 장동혁 대표, 뭐 김민수 최고위원 정말 사즉생의 각오로 사, 싸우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다면 우리도 사즉생의 각오로 싸워야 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진짜 답답하고 화가 나지만 그래도 희망을 봅니다. 이재명 스스로 망해가고 있고 이재명을 지금 전부 다 어, 이재명이 하려는 것을 다 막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희망을 봅니다. 옛말이 틀린 게 없다고 하는데 그랬으면 좋겠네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